염광교회 친구들의 주일 온라인 예배. 예배 드리기 전에 무엇을 준비할까요? 하나님을 생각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자리에 바르게 앉아요. 우리의 마음처럼 몸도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려요. 헌금을 준비해요. 헌금은 온라인으로 부모님을 통해 드릴 수도 있고 헌금 봉투에 모았다가 가져올 수 있어요. 이제 하나님이 주신 몸으로 신나게 찬양을 시작해 볼까요? 자리에서 일어나요, 염광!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친구를 안아주고 사랑하는 올리 Let's go 올리 올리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이제 우리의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셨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계셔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지금 가정에서 가족과 함께 그리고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 어린이들 모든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한 주일 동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병에 걸려 아파했는데 우리를 아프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이들이 밖에도 나가지 못하고 마음껏 뛰놀지도 못해 답답해합니다. 어서 코로나십구가 사라지게 해주세요. 특별히 교회에서 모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성령님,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들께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 어린이들이 듣고 깨닫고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 한 주간도 안전하게 우리 어린이들 모두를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 지켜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즐거워요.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행복해 즐거워. 쓰러져도 일어나죠. 언제나 하나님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감사하며 기뻐하니 나는 하나님의 기쁨 아이죠. 하나, 둘, 셋, 넷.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즐거워요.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행복해 즐거워. 쓰러져도 일어나죠. 언제나 하나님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감사하며 기뻐하는 나는 하나님의 기쁜 아이죠. 하나, 둘, 셋, 넷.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즐거워요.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행복해 즐거워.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선생님, 저 너무 목말라요.
내가 물 따라줄게. 잠깐만 기다려.
자, 우와, 시원한 물이다. 음, 너무 시원해. 어, 그런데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같이 화장실 다녀오자. 이렇게 우리가 교회에 왔을 때 필요한 게 있으면 선생님을 불러요.
선생님이 우리를 돌봐주지요.
그러면 목장에 있는 양들을 누가 돌봐줄까요?
바로 목자가 양들을 돌봐줘요.
오늘은 목자가 양들을 돌보는 것처럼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 같은 분이세요.
매, 매. 맛있는 풀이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요. 배고파요. 매, 매.
날 따라오렴. 여기 맛있고 싱싱한 풀이 있단다.
우와, 정말 맛있고 싱싱한 풀이에요. 음, 음, 맛있다.
목자가 양을 돌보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돌보시지요.
음, 그런데 좀 다른 풀도 먹고 싶은걸? 더 멀리 가볼까? 응, 자, 여, 자. 우와, 저기 신기한 풀이 있어. 저 풀을 먹어야지. 어, 어, 근데 여기 좀 가파른걸? 어, 아, 아, 아야야야야. 어, 어떡해. 넘어져서 다리를 다쳤나봐. 못 일어나겠어. 목자 아저씨! 목자 아저씨! 도와주세요.
다쳐서 울고 있는 양 소리를 듣고 살금살금 누군가 다가왔어요.
음, 저기 아주 맛있어 보이는 양이 있군. 저 양을 내가 얌얌 먹어야겠어.
늑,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 도와주세요, 목자 아저씨!
어떡하면 좋지요? 그런데 그때 목자 아저씨가 지팡이를 들고 왔어요.
이놈, 내 소중한 양을 건드리지 마.
아이고, 아이고.
내가 지팡이로 양을 지킬 거야.
안 되겠다. 도망가야겠어.
아, 목자 아저씨, 보고 싶었어요. 이제 목자 아저씨만 따라갈래요.
그래, 이제 걱정하지 마렴.
목자 아저씨는 이렇게 양을 구해주었어요. 양을 늘 돌보며 지켜주었어요. 이 목자 아저씨처럼 우리를 늘 돌보며 지켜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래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해요. 하나님은 저의 목자예요. 하나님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세요. 저를 살아나게 하시고 좋은 길로 이끌어주세요. 제가 어두운 골짜기로 다닐 때에도 무서워하지 않는 건 하나님의 지팡이가 저를 지켜주기 때문이지요. 나쁜 사람들 앞에서 저에게 상을 차려주셨어요. 저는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 살래요.
우와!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신다니 너무 기뻐요.
우리도 양이 목자 아저씨를 따라간 것처럼 하나님만 따라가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목소리만 듣고 따라갈 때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만 따라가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좋은 곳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을 믿어요. 하나님만 목자처럼 따라가게 해주세요. 목자와 함께 사는 행복한 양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이 귀한 헌금을 드려요. 우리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헌금이 좋은 곳에 쓰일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목자 되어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를 돌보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매일매일 밤 아홉 시에
가족들과 함께 드리는
일일구 긴급기도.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꼭꼭 기억해요.